화장실 누수, 비오는 날의 천장 누수? 고민하지 마세요. 이 투명 방수 고무풀을 사용해 보세요. 어디가 물이 새면 어디에 바르면 돼요. 닦은 후에 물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색상 없고 투명하고 벽면의 미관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방부, 방습, 방수, 곰팡이 방지하여 냉온이나 저온으로 마음껏 사용을 가능합니다. 타일에 갈라진 틈으로 물이 새든 외벽 창문에 물이 새든 화장실 주방 구석에서 물이 새든 모두 완벽하게 빈틈을 메울 수 있습니다. 효과가 되게 좋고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돈을 주고 업체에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도 절약하고 에너지도 절약하고 돈도 절약합니다. 오늘 공장 직판하고 있어서 50% 빅세일 진행 중입니다. 빨리 와서 사재기 하세요.